안녕하세요. 테너쉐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폰 용량이 부족할 때 아이폰 데이터를 컴퓨터에 백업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전체 백업부터 특정 데이터만 백업하는 방법까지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이튠즈를 사용해 PC에 전체 백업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먼저 아이튠즈 웹사이트에서 최신 버전의 아이튠즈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하세요. 아이폰을 케이블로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아이튠즈를 실행하고 처음 연결하는 경우 아이폰에서 신뢰를 클릭하세요. 새로 설정을 선택하면 요약 페이지로 이동하거나 화면 왼쪽 상단의 작은 아이폰 아이콘을 클릭해 요약 탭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백업 항목에서 이 컴퓨터를 선택해 백업을 로컬에 저장하세요. 백업을 암호화하고 싶다면 아이폰 백업 암호화 박스를 선택한 후 암호를 설정합니다. 이 암호를 잊으면 복구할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지금 백업을 클릭해 백업을 시작합니다. 백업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며 아이폰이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세요. 만약 맥을 사용 중이라면 Finder로도 백업할 수 있습니다. Finder는 아이튠즈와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아이튠즈와 Finder는 전체 백업만 가능하며 가끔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백업을 복원하려고 할 때 오류가 발생하면 특히 번거롭습니다. 또한 백업 폴더에 접근해도 파일 내용을 직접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습니다. 더 간편한 백업을 원하거나 특정 항목만 백업하고 싶다면 아이케어폰을 사용해 보세요. 아이케어폰은 데이터 관리와 기기 점검을 위한 올인원 솔루션입니다. 아래 링크에서 아이케어폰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할 수 있습니다. USB 케이블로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세요. 홈 화면에서 백업 및 복원을 클릭하세요. 이전에 백업한 파일을 보고 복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백업을 클릭해 새로운 백업을 시작합니다. 모든 데이터를 백업하거나 사진, 동영상, 음악 등 특정 항목만 선택해 백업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백업 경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이케어폰은 아이튠즈와 달리 개별 데이터 백업이 가능해 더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며 백업이 완료된 후에는 데이터를 쉽게 관리하고 언제든 복원할 수 있습니다. 관리 기능을 통해 백업한 데이터 중 필요한 사진을 언제든 PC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선택적 백업과 추가 관리 도구를 통해 아이폰 데이터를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